신장이요. 신장이나 뭐 이제 요로 뭐 이런 거, 요도 이런 계통인데요. 뭐 방광하고도 연결이 되겠죠. 예. 방광은 약간 뭐 다르기도 하지만 하여튼 신장, 뭐 요도, 방광 이런 데인데 주로 이제 결석 위주로 지금 설명을 드리면, 자, 이분 명반은 그 명궁에 이제 이렇게 천형이, 천형병부라는 게 질병성이 있긴 하죠. 음, 그 다음에 참 신장은요, 일단 뭐 자오묘유궁에 있는, 자오묘유궁에 있는 정파상하고요. 이게 이제 신장 결석이 많고요. 그 다음에 함지의 태음, 함지의 태음에 이게 록존이 있는 경우, 록존이 있는 경우, 이것도 이제 같이 연결, 연동을 해서 신장결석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이게 그 이런 거에 해당하는 이 명반인데요. 자, 명궁에 지금 천형, 병부, 욕지 이렇게 있죠. 일단 질병성이. 그 다음에 이제 이 재복선에 보시면 홍란, 녹존, 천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신궁은 사실은 이제 병부 요것밖에 없죠. 그죠? 음. 그 대신에 신궁이, 신궁이 뭐랑 암합을 하나요? 신궁은 항상 몸궁인데 몸궁이 이 지뢰궁과 이렇게 암합을 하죠. 지뢰궁과 암합을 해서 항상 지렉에, 그죠? 지렉에 노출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라고 볼 수 있죠. 아, 그 다음에 이제 뭐 병부, 병부 다 찾았죠. 병지가 어딘가요? 음. 어, 병지, 어, 병지는 부모궁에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어느 대한에 왔냐면 병자대한에 왔어요. 병자대한에 왔으면 이제 홍란천이라는 질병성이 여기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월운에 와 있는데 거기 록존이 있죠. 근데 여기 태음이 지금 뭐예요? 함지의 태음이죠. 오궁의 태양은, 태음은 함지니까 함지의 태음에서 천동도 수고, 그죠? 태음도 수인데 다 지금 오궁에 있으니까 수의 기운이 막힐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데 거기 록존까지 있으니까 이 록존이 결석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결석, 딱딱하게. 결석의 역할을 하는데 발생이, 자, 병간, 병간이 동기 창염이니까 천동의 록에서 발생을 하죠. 천동의 록에서 발생을 해서 어디로 가냐면 염정의 기로 결과화돼서 어디로, 정파상을 움직였죠. 정파상. 정파상을 움직였죠. 그러니까 동월 움직이면서, 그죠? 태음 움직이면서 정파상을 같이 움직였어요. 근데 지금 부질선은 움직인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움직인 궁선은 재복선의 자전형로선을 움직였죠. 근데 이제 거상연동에 의해서 염정이 움직여지면 여기가 지금 거상연동으로 움직여지죠. 그죠?
그러면 신궁이 결국 움직이게 되고 신궁의 재복선이 움직이게 되죠. 자, 이러, 이렇게 되어 있어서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질병을 좀 아니 예단해 볼 수 있는데 지뢰궁이 대한에서 확 움직인 게 아니니까, 물론 여기 문창에 과, 권과 일 차 발생과 일 차 결과만 있으면 권과의 궤적을 보라고 했는데, 권이 이제 여기 지금 천량의 화과를 천형으로 건드리고 있고, 과는 지금 지뢰궁의 문창의 화과가 어느 정도 암시, 암시되어 있는, 질병을 암시하고 있는 그런 요소는 작용하게 되겠죠. 근데 병신년에, 병신년에, 그죠? 여기 병신년 사십팔 세에, 병신년 사십팔 세에 일단 신궁유년으로 와 있으니까, 자, 내 몸에 무슨 거일의 변화가 생기겠죠. 거일의 변화가 생기는데, 자, 어, 똑같인가요? 병신년이면? 아, 똑같으네요. 그죠? 병신년에 똑같이 와 있죠? 병신년에 똑같이, 예, 동기창념으로 여기 움직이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 움직이고, 그 다음에 여기 움직였죠. 예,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그냥 과로 갔고요. 그래서 지금 선천부질선은 움직이지도 않았고, 대한부질선은 움직이진 않았지만 여기에 이 화과가 있는 영향으로 심각한 질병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자, 이제, 이제 신장 결석이 왔는데요. 음, 음력으로 십일월에 왔어요. 음력으로 십일월에 갑자기, 음력으로 십일월에 갑자기 왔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태, 천동을 움직여서 이 록존 자체가요, 록존이 결석인데, 그죠? 딱딱한 결석 또는 뭐 암, 뭐 암덩어리 움직이지 않고 그냥 고정적으로 붙어 있는 거, 이거를 의미하는데, 예, 동월이 지금 깨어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결석이 오면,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이 돌을 깨야 돼요. 돌을 인위적으로 깨야 해요. 깨야, 깨야 돼요. 여기 이제 처, 여기 저기 뭐야 천개 권이 있으니까 기계를 이용해서 돌을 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병신년에, 예, 병신년에 그 신장 결석이 와서 병원에 갑자기 가갖고, 어, 그 깨서, 어, 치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화성이 있으니까 갑자기 뭔가 일이 일어나죠. 그죠? 음. 그런 명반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오는 태음화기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어, 재미있는 그 질병론을, 음, 배우실 수 있어요. 예. 자, 이 사람은요, 예, 거의 뭐, 그 어려, 젊어서부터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 신장이 계속 그 결석이 와서, 이 사람은 쪼개서 나와요. 신장이 이렇게 조각조각 나와서, 근데 저기 뭐야, 용변, 소변 볼 때 굉장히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이 사람은 쪼개서 나와요. 그러니까 병원 가서 가끔 쪼개기도 하는데 거의 쪼개져서 신장 돌이 나오는 경우도 돌이 나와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염, 태음이 있잖아요. 태음이 화기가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록존이니까 록존을 깨버린 거야. 양태합기 유표욱이 되잖아요. 그래서 태음 화기가 되면 록존을 깨버려서 이 결석이, 신장 결석이 깨져서 나와요. 결석이 깨져서 나와요. 자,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천천히 해야지. 더 빨라지네. 자, 신장은 뭐라 그랬어요? 신장은 정파상, 그죠? 정파상하고 함지의 태음. 이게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해요. 함지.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그 지례궁 대안에 와 있죠. 병술대한에. 지례궁 대안에 와 있으니까 일단 질병 문제, 질액의 문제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뭐 경향의 칼이 들어가 앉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질병성들은 삼방에서 회조하는 거 한번 보면 이제 홍란천이 여기 회조하죠. 그죠? 홍란천이, 에, 홍란천이, 홍란, 홍염이고 홍란천이, 자, 이렇게 회조하고, 그 다음에 병부는 여기 있고요. 신궁에 있죠. 병부가. 신궁에 병부 있고요. 음, 병지가 어디야? 육지 있고요. 그 다음에 태절, 육사, 병지가 여기죠. 자, 그래서 형로선에 병지에 홍란천의 질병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천이궁에 천형에 질병성의 문곡, 태음의 화기가 이렇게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지례궁 대안에 왔으면서 무곡의 대안이에요. 무곡의 대안인데 여기가 지금 병간이잖아요. 병술대안이니까. 그럼 병간 뭐예요? 동기 창염이죠. 동기 창염. 병간, 동기 창염이니까 천동에서 발생을 하면서 천형을 움직이고 선천의 태음화기를 건드리게 되죠. 그래서 태음화기의 흉이 또는 태음화기가 나타날 수 있는데 그 결과가 어디로 와 있느냐면 염정화기로, 그죠? 정파상과 동월이 다 움직이겠죠. 거상연동으로 여기도 움직이겠죠. 음. 지례궁도 움직이겠죠. 여기다 대한의 문창 화가까지 있으니까요. 자, 지례궁도 움직이면서 정파상 움직이고 동월 움직였죠. 예, 정파상 움직이고 동월 움직이고. 자, 이 차 발생이 있는가 한번 보면 이 차 발생은 여기 생기죠. 천동의 화록과 여기 자궁에 있는 신궁이 인자가 돼서, 그죠? 인자가 돼서 그 천동화록과 천기화록이 어, 해서 하는 지례궁도 움직이고요. 그죠? 예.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례궁, 신궁 다 움직여지고, 신궁은 움직이진 않았지만 여기가 인자가 됐죠. 인자궁이. 그래서 신묘년에, 신묘년에 뭐 이 사람 내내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계속 앞, 이, 이 신장결석으로 뭐 임, 임진년인가 계사년에 또 입원도 하고 이랬어요. 근데 어쨌든 신묘년에 신장결석이 이제 쪼개져서 이렇게 나오는 일이 있었는데 한번 신묘년을 보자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해만 아니라 계속 그랬어요. 계속. 예. 그러니까 이 대한 내내 거의 요 대한까지 지금 거의 그 신장결석으로 고생을 하고 있는 명반인데요. 신묘년에 보면 신간 검은 화록으로 여기 지금 부질선 움직이죠. 검은 화록으로. 신은 뭐예요? 신간 거, 일, 곡, 창이죠. 검은 화록에 그 다음에 여기 거상연동되니까 여기 또 발생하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유년의 발생은 물론 유년십이 사항공을 쓰기도 하지만 그냥 대한의 결과공을 본다면 대한 부질선, 뭐 재복자전선 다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문창의 화기로 지금 또 부질선 움직이죠. 자, 검은 화록이 되면서 자, 부질선 다시 문제궁이 되고요. 그 다음에 검은 화록이 되면서 천동의 유년, 대한의 천동 화록이 있으니까 신궁 또 여기 이렇게 움직였죠. 그죠? 신궁 이렇게 움직여서 <laughs> 신묘년에, 신묘년에, 어, 요로결석이 조금 많이 심해서 굉장히 좀 고생을 한 그런 명반이에요. 그러니까 이 명반은 계속 그래요. 계속 지금. 뭐 거의 지금까지 요로결석으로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명반이에요. 자, 나와 있는 실전 백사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는 신장 수술한 그 명반이에요. 신장 수술. 자, 신장은 뭐예요? 음이고, 그죠? 신장은 음이고 방광은 양이죠. 수기운에서, 그죠? 음. 자, 일단은 아까 신장이, 신장 결석이나 이런 게 이제 정파상, 그죠? 신장 결석이나 뭐 요로 결석이나 이런 건 정파상하고 함지의 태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장이 나쁜 거는 주로 충미궁의 잡화상이 신장이 나빠요. 진술궁의 잡화상도 그렇고요. 신장. 그래서 잡화상은, 잡화상은 충미궁의 잡화상은 신장, 심장도 문제 생겨요. 심장. 예, 문제가 생기는 그런 사주고요. 명궁이 이제 자미 화권인데, 뭐 살성이 많은 거는 아니죠, 사실은. 자미 화권에 지공, 직업 이렇게 있고, 그죠? 뭐 자미가 보필도 보고요. 지공 보는 거 말고는 살성이 없는데, 이제 문전은 목숨선인 재복선에, 목숨선인 재복선에 무국 화기의 결절이 있죠. 그죠? 그러면, 어, 목숨선에서 뭔가 한 번은 결절이 있을 수 있는데, 홍란천이가 이렇게 있으니까 질병성이 대동돼서 질병으로 인한 어떤 결절이 있을 수 있는 소지가 이 사주 자체에 이미 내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뭐 신궁도 보면 이제 겁궁에 뭐 그 다음에 이제 신궁도 보면 그렇게 그렇게 써 여기가 이제 문제죠. 신궁. 저는요, 제 생각에 질병은 항상 이 천월이 있는 궁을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천월이. 자, 신궁에 지금 천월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복선에 홍란 천이가 있고요. 신궁에 천월이 있으면서 무곡 화기의 결절이 그 사주의 자체, 그 내궁의, 그 명궁에서, 명신궁에서 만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질병을 암시하고 있는 요소가 상당히 많이 있죠. 물론 명궁에 살성이 많으면 질병으로 맨날 골골골 할 수도 있는데, 이 사주는 재복선에, 그러니까 무곡 화기가 딱 결절로 일어나니까 한번 크게 수술할 수 있는, 그죠? 무곡은 칼이니까 칼로 뭔가 잘라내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는 소지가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재복선이 이런 식으로 나쁘면 꼭 어려서, 이렇게 질병론 지금 쭉 제가 강의를 많이 해드렸는데 거기 보시면 이렇게 재복선에, 그러니까 명신궁에 질병성이 많이 포진돼 있으면서 재복선이 이렇게 그 화기로, 화기로 깨진 궁들은 보면 좀 일찍, 아, 일찍 질병이 온다고, 예, 보시면 돼요. 스물세 살에, 스물세 살 갑술년에, 갑술년에 신장 수술을 했어요. 갑술년에. 자, 그러면 지금 갑술년이 지금 계묘대한에 와 있거든요. 스물세 살이면 계묘대한 막 시작하자마자죠. 계묘대한 시작하자마자 계묘대한으로 가니까 일단 무곡화기가 대한 내궁으로 들어와 있으면서 홍란천이가 들어와 있죠. 홍란천이가 들어와 있으면서 지금 삼방으로 자, 록존 만나고요. 그죠? 천월도 만나죠. 저기 천월도 이렇게 보고요. 자, 이러니까 그러니까 뭐 무슨 뭐 그 다음에 신궁이, 신궁이요. 이제 하나 더 보셔야 되죠. 신궁이 뭐랑 암합을 해? 이렇게 지뢰궁이랑 암합을 하는 것도 내 몸이 질병에 노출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죠. 자, 그래서 계묘대한의 개간을 한번 돌려보자고요. 개간을, 개간을 돌려보면, 자, 파거월탐이죠. 파거월탐이니까. 자, 파군의 화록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죠? 시작이 부관명천선에. 자, 잡화상은 아까 말했듯이 신장 아니면 심장인데, 자, 파군의 화록에서 시작을 하면서 여기 지금 해궁에 록존이 있으니까 자궁이 이제 문제궁이가 되는 거죠. 자궁이. 문제궁이가 되, 되고요. 음.
어, 뭐 욕지, 욕지도 이제 움직여졌고요. 그 다음에 자, 그러니까 이 예, 문제궁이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과궁이 어디로 갔냐면 다 지금 내궁으로 들어와 있죠. 결과궁이 신궁이면서 재복선에 탐낭화기를 천월로 발생을 시키는, 이렇게 결과화 시키는 일이 생기죠. 그럼으로 인해서 정탐이 지금 이 선천의 무곡 화기와 함께 다시 명궁을 이게 건드렸죠. 그러면서 탐낭화기를 해궁으로 차성한 거면 여기 부질선 움직였죠. 그죠? 부질선 움직이면서 천형, 타라, 그죠? 화성, 이런 것들이 다 건드려지잖아요. 신궁 움직였고 지뢰궁 움직였고. 그래서 이대안에는 질병을 꼭 보셔야 돼요. 질병을. 질병을 꼭 보셔야 되는데, 자, 왜 그러면 신장, 신장이었냐? 이, 이거가 지금 결과가, 결과가 부질선에서 일월인데 왜 심장이 아니고 신장이냐? 이거 시, 발생이 지금 여기잖아요. 그죠? 발생이 여기면서, 음, 결과가 지금 그 신궁의 재복부간선의 탐낭, 탐낭화기라서 발생궁에서 여기서 의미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장에서 여기서 발생을 해서 지금 이게 신궁, 재복궁, 부질선 다 움직였죠. 자, 그래서 어느 해에 그랬냐면 갑술년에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여튼 대한에서 지렉신궁이 움직이면, 지렉신궁이 움직이면 꼭 뭐예요? 음, 질병이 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한에서 신궁은 움직였는데 아, 지렉궁이 안 움직였다. 그러면 지렉궁이 움직이는 유년에 또는 지렉궁 유년에 질병이 발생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지렉궁은 움직였는데 신궁은 안 움직였다. 그러면 신궁이 오는 유년이나 신궁이 움직이는 유년에 질병이 발생을 해요. 근데 이제 이 사주는 꼭 죽는다까지 말하기는 어려운 게 일단 명궁에 어, 길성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어서 꼭 죽는다까지 말하기는 조금 그렇죠. 음. 자, 그래서 갑간 뭐예요? 갑간, 자, 연파무일이죠. 연파무일. 그래서 염정의 화록으로 시작을 했죠. 이제 야, 자, 여기 지금 대한에서 결과한 궁을 여기를 움직였어요. 염정 화록으로. 그럼 대한에 이 염정 화록의 길상이 있는 게 아니라 자, 탐낭 화기의 어, 흉상이 지금 이 대, 유년에 움직이겠죠. 그 다음에 갑술년이라는 건 지금 그 대한의 결과궁이잖아요. 그죠? 부질선이면서, 부질선이면서 대한의 결과궁이니까 천형, 화성, 타라로 뭐예요? 수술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음. 천형은 어, 메스고, 그죠?
타라도 역시 마찬가지고 화성은 갑자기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탐, 염정화록에서 발생을 해서, 자, 염파무일이니까요. 염파, 파, 여기, 여기, 여기 움직여 주고요. 그죠? 그 다음에 무, 여기 움직였죠. 무, 일, 태양의 화기. 여기 지금 지뢰궁 다 움직였잖아요. 그죠? 지뢰궁 움직이고. 자, 이래서 그 이십삼 세 갑술년에 지금 다 움직였잖아요. 그러니까 대한에서 움직인 공선 다 움직였죠, 지금. 예. 예. 여기는 뭐 문제궁이는 안 움직였다 그래도 일단은 뭐, 어, 파, 음, 저기 뭐야, 그, 이거, 이거가 지금 중요한 건 아니니까. 여기 지뢰궁 움직이고, 신궁 움직이고, 그 다음에 명궁에서 파군의 권을 록으로 했는데 권으로 다시 움직여졌잖아요. 그래서 이십삼 세 갑술년에 신장 수술을 한 그, 어, 명반이고요. 음, 명반이에요. 예. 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